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저는 오늘 교환학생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한번 얘기를 해보고 싶어서, 저의 경험을 한번 공유해보고 싶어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지금 상당히 쪽팔리고 얼굴을 내놓는다는 것만으로도 지금 볼이 화끈거리는데, 그래도 제가 지금 온 지 삼 개월이 넘었잖아요. 교환학생이 대부분 오 개월 정도인데 삼 개월 정도면 거의 반 이상은 지나갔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여기 와서 직접 느낀 것들, 어떤 거를 준비해서 왔으면 더 좋았는지, 와서 내가 후회하는 건 뭐고 얻은 건 무엇인지 간단하게 이제 여기 오기 전에 준비해 볼 것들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려 합니다. 제가 준비라고 하는 거는 큰 의미에서는 공부에 관한 것이고, 작은 의미에서는 이제 돈과 마음에 관한 것입니다. 제가 오늘 하고 싶은 말은 준비가 안 됐으면 오지 말라는 것입니다. 제가 이렇게 말을 해서 조금 부정적으로 보이거나 아니면 교환학생을 오지 말라는 뜻으로 해석이 될 수가 있는데요. 그게 아니라 교환학생을 가기 위한 준비가 다 안 된 상태에서 오지 않는 것은 추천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저는 러시아어를 이 년 동안 공부했고 영어도 당연히 십이 년 이상 공부했기 때문에 영어로 일상 대화 정도는 할 줄 알아요. 그리고, 어, 제가 여기 오기 전에 생각했던 게 뭐냐면, 나는 여기 와서 공부를 해서 러시아어를 배워야지 라고 생각을 하고 왔었어요. 하지만 여기 와서 제 이 년 동안 배운 러시아어는 크게 사-, 쓸모가 없었어요. 저는 당연히 이 년 동안 배워서 기초가 있으니까 와서 급격히 늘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던 거죠. 제가 일단 교환학생을 신청을 했고 비행기를 탔으니까 러시아에 도착을 했어요. 도착을 해서 딱 땅을 밟고 픽업하러 온 담당자들이랑 딱 얘기를 하는 순간 아, 생각이 들었어요. 아, 나는 됐다. 왜 이렇게 생각을 했냐면 그 담당자 중에 한 명 빼고는 그 누구도 영어를 할 수 없었고, 그 담당자를 제외한 제가 지금까지 만난 그 마샤를 빼고는 지금까지 영어를 할 수 있는 사람을 본 적이 없습니다. 알고 왔긴 한데 그래도 직접 겪으니까 좀 더 황당했어요. 또 새로이 느낀 게 내가 아는 단어는 정말 한정적이고 나는 작은 울타리 안에서 살고 있었구나라는 걸 새로이 느꼈어요. 당연히 수업은 러시아어고 택시를 타는 거, 카페에서 밥을 먹는 거, 하다못해 슈퍼에서 물건을 하나 사는 것까지도 엄청난 러시아어가 필요했던 거예요.
그래서 급하게 필요한 단어라도 급하게 외웠어요. 뭐, 뭐는 어디에 있어요? 뭐, 아, 뭐 이거는 당연한 거고. 뭐 식당에서 쓸 수 있는 말, 마트에서 쓸 수 있는 말, 택시에서 쓰는 말, 이걸 달달달 적어가지고 달달달 외워서 일단 한 달을 어떻게든 생활을 해갔어요. 근데 더 큰 문제가 뭐였냐면 학교를 갔는데 교환학생을 위한 수업이 없었고 그냥 현지인들이랑 같이 수업을 들으래요. 그러니까 여기 제가 말한 현지인이 누구냐면 물론 걔네도 유학생이긴 한데 그 학교에 직접 입-, 입학해서 러시아어를 이 년 이상 배운, 그러니까 현지에서 러시아어를 배운 거의 뭐 현지인이랑 똑같은 애들이랑 같이 수업을 들으라는 거예요. 수준 차이가 진짜 어마무시하고 얘네는 수업을 다 알아듣는데 저희는 못 알아들어요. 그러니까 그 수업에서 러시아어를 제대로 못하는 사람은 이 한국인 저랑 나머지 한 명, 두 명뿐이었다는 거죠. 이제 딱 수업을 가서 첫날에 뭘 배웠냐면 딱 들어가서 처음에 들은 단어가 언어학에 관련된 거였어요. 문장의 구성론, 뭐 문장의 형태, 뭐 문장의 형태학적 특징. 그러니까 말 그대로 언어학인 거죠. 얘네는 그냥 문법, 뭐 단어 이런 거는 기본으로 깔고 거기서 사범, 얘네가 사범대거든요. 선생님이 되기 위한 언어학을 배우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수업을 딱 듣는데 머리에 드는 생각은 아, 뭐 실력이 늘고 이런 거는 생각하기도 어렵고 그냥 가만히 앉아서 듣고만 있는 거예요. 진짜 한 달은 가만히 앉아서 세 시간, 네 시간 수업만 듣고 있었어요. 교수님이 뭐 가끔 수업하다가 농담이라도 하면 애들이 막 웃잖아요. 그럼 저는 혼자 가만히 앉아 정색하고 있어요. 아, 저 친구들 뭐 하는 거지? 이런 생각. 더 나아가서 이제 교수님의 숙제라도 내주면 뭐 알아듣긴 알아듣는데 가끔 못 알아들을 때가 있거든요. 그러면 저 혼자 막 숙제 안 해가고 이런 상황이 생기기도 했어요. 그래도 뭐 지금은 세 달 정도 지났으니까 들을 수는 있어요. 뭐 이 사람이 이 상황에서 이런 말을 하는구나, 이 사람이 평소 때 나한테 이런 말을 하니까 오늘도 이런 말을 하겠구나, 아니면 뭐 이 사람이 하는 말 중에서 문장 이렇게 하나가 있으면 그 중에서 몇 개를 뽑아서 이해를 하고, 아, 이 사람이 지금 나한테 이런 말을 하는구나. 뭐 지금도 수업은 정확히 이해를 하진 못하지만 이제 따, 대충 조금씩 따라가고 있다는 느낌은 받아요. 그래서 많이 후회 아닌 후회를 했어요. 내가 조금 더 언어를 알고 왔으면 처음부터 이렇게 시간을 버리지 않았겠지. 내가 수업을 조금 이해하면서 그 수업을 따라가면서 실력이 조금 늘었겠지 하는 후회를 많이 했어요. 실력이 부족한데 여기서 배워서 는다는 거는 애초에 힘들다고 생각을 합니다. 한국에서도 이해를 못했는데 러시아에서 러시아어로 제이 언어로 수업을 하는데 어떻게 알아듣겠어요? 한국에서 형태학적 특징, 문장론적 용법, 뭐, 뭐 어려운 단어 뭐, 뭐 이런 거 한국말로 해도 알아듣기 힘든데 이걸 다 러시아어로 수업을 하니까 제가 당연히 배우기도 어렵고 뭐 물론 문장론적이 아니라 다른 언어를 배우더라도 막 수학을 배우든 뭐 물리를 배우든 이거를 다 그 나라 언어로 배운다고 생각하면 이해가 조금 되실 것 같아요. 영어는 이제 한국 사람들 조금씩 다 하잖아요. 그런 분들은 조금 덜 힘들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처음 배우는 제이, 삼의 외국어를 배우는 분들은 이제 내가 기초만 된 상태에서 아니면 이제 말을 조금 트기 시작한 상태에서 바로 가서 거기서 배울 것인지, 나처럼 이렇게 고생을 하면서 아니면 직접 부딪히면서 배울 것인지, 아니면 한국에서 조금 더 배워서 와서 입을 연습하고 실전 감각을 키우는 생각으로 공부를 할 것인지 한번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저는 물론 후자를 더 추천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고민을 많이 하고 지원을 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싶어요. 두 번째는 이제 오기 전에 어떤 목적으로 올 것인지를 한번 잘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제 목표는 후-, 휴식이었어요. 왜냐면 제가 이 년 동안 뭐 학교 생활도 그렇고 알바에 대외 활동에 진짜 눈, 코 뜰 새도 없이 계속 이 년 쭉 보내고 왔거든요. 그래서 제가 교환학생을 와서 생각을 한 게, 아, 교환학생을 오기 전에 생각을 한 게, 아, 나는 좀 조용한 곳에 가서 꼭 휴식할 거야 라는 생각을 했어요. 또 두 번째는 이제 제가 여행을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국내 여행은 물론이고 해외여행은 더 안 좋아해요. 그냥 집에서 뭐 영화 보는 거 좋아하고 뭐 영화관 가는 거, 카페 가는 거 이런 거 좋아하고, 안 그러면 방에서 뭐 만든다거나 안 그러면 이렇게 영상 만든다거나 하는 거 좋아해요. 대도시보다는 조용한 곳에서 휴식하면서 공부하는 걸 원했어요. 물론 공부는 어렵지만 그래도 쉬는 거는 잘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두 번째로 말하고 싶은 거는 목표, 자기의 그 교환학생 컨셉을 잡고 오라는 거예요. 여행을 많이 다닐 건지 아니면 공부를 열심히 할 건지 안 그러면 저처럼 휴식을 취할 건지 이거를 미리 한번 생각을 해보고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행을 다닐 거면 어디로 갈 것이고, 물론 여행지가 근처에 많은 도시를 가야겠죠? 그리고 어떻게 할 것이고, 뭐 기간은 어느 정도이고, 뭐 공부를 할 거면 나는 어떤 공부를 할 것이, 뭐 문법을 할 건지 회화를 할 건지 다 중요하지만 특히 어떤 걸 더 열심히 할 건지, 일 대일 강의를 들으면서 할 건지, 강의를 들을 거면 강의가 있는 학교를 가야겠죠? 안 그러면 저처럼 휴식을 할 거라면 아무 생각 없이 와도 되겠지만 얻는 것도 별로 없겠죠? 제가 왜 이렇게 말을 하냐면 여러분의 한국에서의 한 학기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모든 게 순조롭고 계획을 하지 않아도 모든 게 잘 흘러갔나요? 저는 그 정도까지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계획을 안 했으면 계획을 안 한 대로 되고 모든 게 순조롭지는 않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여기는 더 그렇습니다. 안 그래도 막 와서 더 피곤하고 더 정신없는데 갑자기 막 계획을 세워서 뭘 하려고 하면 되던 것도 안 돼요. 교환학생이라고 하면 대부분 사 개월에서 오 개월을 지내고 가는데요. 저는 벌써 삼 개월이나 지났지만 러시아어 실력이 조금 는 것 말고는 크게 얻은 게 없는 것 같아요. 물론 휴식하면서 시간을 잘 보내긴 했지만 뭔가 계획을 좀 안 세우고 왔더니 덩달아서 뭔가 한 게 없지 않나? 라는 생각? 와서는 정신이 없었고 그 뒤에는 수업 급하게 따라가느라 또 정신 없었고 그 뒤에는 쉰다고 정신 없었고 기간이 너무 짧기 때문에 계획을 세우지 않고 성급하게 뭘 하려고 하면 얻을 수 있는 게 없다고 생각을 해요. 나는 오기 전에 난 여기 와서 이것을 이렇게 할 거야 라는 생각을 꼭 하시고 계획을 꼭 세우시고 내 마음의 우선순위를 정해서 하나는 꼭 얻고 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나는 맨날 여행도 가고 술도 먹고 친구랑 클럽도 갈 거야. 나는 맨날 뭐 하고 뭐 하고 뭐 할 거야. 물론 할 수는 있습니다. 근데 진짜 어려울 거예요. 내가 교환학생을 왔는지 훈련을 왔는지 싶을 정도로 빠듯하고 힘든 교환학생 생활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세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생각보다 돈이 많이 든다는 거예요. 제가 여기 와 오기 전에 생각한 게 뭐냐면, 아, 난 자취할 때 한 달에 한 오십만 원 정도 썼는데 러시아는 물가가 훨씬 싸니까 나는 한 달에 삼십만 원이면 되겠지라는 생각을 하고 왔었어요. 근데 정반대였습니다. 지금 자취하는 돈 두 배씩 깨지고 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일단 와서 초기 정착 비용이 어마무시하게 들어요. 물론 이것도 예외는 있어요. 선배들이 와서 이제 기반을 다지고 가서 내가 특히 뭐 딱히 살 게 없으면 네, 예외는 있는데 저는 여기 딱 왔는데 아무것도 없었어요. 침대, 책상, <laughs> 의자, 옷장 끝. 밥 해 먹을 수 있는 거 없음. 아, 이불은 있었어요. 이불은 안 사도 됐었는데 이제 처음부터 쌀부터 시작해서 빨래, 건조대, 세제. 한국에 있으면 부모님들이 조금이라도 도와주고 내가 얻었을 수 있지만 여기는 하나부터 끝까지 밥이라도 해 먹으려면 후라이팬, 냄비, 뭐 냄비 떠나서 숟가락, 젓가락까지 다 사야 되는 거예요. 이러니까 한 번 장 보러 갈 때마다 몇십만 원씩 진짜 뚝딱뚝딱뚝딱 깨졌어요. 생필품뿐만 아니라 더 나가야 되는 뭐 보험비, 뭐 체류할 거, 뭐 비자 비, 뭐 비자 연장 비용, 뭐 개별 수업 비용, 여기 오면 또 계절 바뀌니까 옷도 사야 돼요. 가끔씩 친구 만나서 영화도 봐줘야 돼요. 하다못해 내가 <laughs> 여행이라도 좋아하면 뭐 몇 주에 한 번씩 여행도 가줘야 돼요. 그럼 진짜 한 달에 백만 원씩 뚝딱뚝딱 나갑니다. 한국보다 물가가 오히려 싼데도 한국보다 이게 다, 이게 뭐 한 달 비용으로 나누는 게 아니라 뭐 생필품 이런 거 다 합쳐서 내가 쓴 돈을 그렇게 달으로 나누니까 돈이 진짜 어마무시하게 나가고 있었어요. 물가랑은 전혀 상관이 없이 내가 그냥 여기서 제이의 삶을 처음부터 시작하는 네, 그런 돈이 나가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오시기 전에 돈이 얼마 안 든다고 생각하시는 게 아니라 돈을 충분히 모아 오셨으면 좋겠어요. 이게 물론 여러분들이 어떻게 쓰냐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요. 여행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돈이 더 많이 나갈 거고 저처럼 방에 있는 사람들은 덜 나가겠지만 그래도 한국보다는 많이 나간다 라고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도 타지 생활이 이게 처음이 아니에요. 저도 해외여행을 다 가봤고 자취도 해봤고 기숙사도 살아봤고 부모님이랑도 살아봤고 다른 지역에 가서 공부하는 것도 다 해봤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다못해 내가 교환학생을 갑자기 막 생각해서 온 거 아니고 계속 준비를 해서 왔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자란 게 많이 있어요. 이제 이거는 제 경험에서 나온 거니까 그냥 참고를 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여기는 한국이랑 달라요. 아무도 안 도와주고, 자꾸 제 말을 반박한 것 같아서 좀 이상하긴 한데 물론 도와주긴 도와주지만 정말 그게 우리나라에서의 정, 뭐 오지랖 이런 거 생각하면 정말 큰 코 다칩니다. 그냥 딱 필요한 것만 딱 도와줘요. 이 이상은 없어요. 내 일과 남의 일이 확실하게 구분이 돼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이렇게 얘기해서 교환학생 생활이 마냥 어렵고 힘들고 얻는 것도 없다라고 네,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그게 아니라 자기가 어떤 컨셉을 잡고 올 것인지, 자기의 실력이 어느 정도인지, 자기의 재정 상태는 어느 정도인지, 자기가 혼자 할 수 있는 거 어느 정도인지 이거를 잘 파악하시고 거기에 맞게 준비를 하시고 결정을 하시면 조금 더 양질의 교환학생으로 바뀔 수 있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해봅니다.